자, pwd 하면 현재 제 위치, 위치를 나타내요. 현재 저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. 이 경로에. 이 경로에 오기까지 명령어는 뭐였냐? 이 경로에 오기까지 명령어는 sudo locate index 점 에이치티엠엘, 그 다음에 fgrep nginx, 자, 코리아 일이삼일. 자, 이 명령어를 쳤기 때문에 어, 아, 여기가 웹루트 폴더구나 라는 거 우리가 찾아낸 거죠. 그죠? 그래서 들어가서 내용 바꿨더니 실제로 바뀌었고요. 자, 자, 그 다음에 저는 현재 어, 코리아 에스티라는 계정으로 현재 접속이 되어 있어요. 자, 원미님 뭐 하지 말고 일단 화면 보세요. 알겠죠? 어, 뭘 키보드로 만지지 마. 지금은. 일단 보세요. 뭐 하라고 안 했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서 저는 여기까지 현재 이동한 상태예요. 현재 제 이- 이동 경로입니다. 여기까지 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ls 한번 해볼게요. 아, 여기서 ls alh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뭐를 조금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자, 터치하고 a라고 하는 건 뭐예요? a라는 파일을 만든다라는 거죠, 그죠? 안 됩니다. 허가 거부가 떠요. 그죠? 그 다음에 rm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요것도 안 됩니다. 허가 거부가 나와요. 자, 그럴 때마다 방법이 있어요. 그러면은 매번 할 때마다 자, sudo라는 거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. 어. 앞에 sudo라는 걸 붙여야 됩니다. 아니면은 자, ls하고 al 해서 자, 이 폴더, 현재 폴더를 말해요. 현재 폴더. 자, 현재 폴더를 내 마음대로 좀 편하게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어디라고 어디를 바꿔야 돼요? 자, root root 돼 있죠? 어. 그러니까 요거를 읽을 줄 알아야 돼요. 요거. 요거. 이것만 하나 가져와 볼게요. 이렇게. 자. 자, 요거를 좀 바꿀 줄 알아야 돼요. 자, 이 파일의 이 폴더의 소유주는 누구다? root다. 어. 그러면은 나는 누구죠, 현재? 코리아 에스티란 말이야. 그쵸? 타인이에요. 그러면 내가 이 파일을 수정하려면은 자, 자, 여기다가 어, 추가를 해줘야 돼. 어, 여기다가 W를 추가해줘야 돼. W를. 네. 자, 그게 뭐냐면은 자, 그 명령어는 chmod라고 있어요. 자, change mode입니다. 어. 자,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자, 사, 이, 일 전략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사가 read고요. W가 어, 이가 W, X가 일입니다. 이렇게.
어. 자, 자, 요거 볼게요. 이렇게 세 개씩 끊어서 읽을게요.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끊어서 읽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R 하고 W 합치면은 이건 뭐다? 육이죠? 그럼 여기는 육입니다. 자, R은 뭐야? 사죠. 여긴 뒤에 없죠? 사예요. 얘의 permission은 육사사입니다. 육사사. 자, <clears throat> 자, sudo chmod 육사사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하고 lsal 하면은 뭔가 변화가 없죠, 지금? 그죠? 변화가 없단 말이야. 아, 요거는 요걸로 좀 바꾸겠습니다. 요걸로 하나 만들어야겠다. 이거는. 자, sudo 잠깐만. 이게 아마 안 바뀔 텐데. 어, 요거 한번 볼게요. 요거. 어. 요거. 자, 얘를 sudo 요거에 대한 걸 한번 바꿔볼게요. 얘를. 자, 여기서 제가 아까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하고서는 lsa라면은 뭔가 변화가 없죠? 그죠? 변화가 없단 말이야. 자, 여기서 permission 이 파일을 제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점 origin 요거를 어, 어, 이방인, 즉 root가 아닌 다른 사람도 수정할 수 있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자, 여기다가 쓰기 권한을 줘야 돼요. 쓰기는 뭐야? 이겁니다. 자, 다시 한번. 자, echo sudo 요거를 칠 거예요. 오십엑스 점 에이치티엠엘. 자, 허가 거부 떴죠? 그쵸? 다시 한번. 허가 거부 떴어요. 지금. 자, 어떻게 해줘야 될까? 여기서. 자, 우리가 뭘 해줘야 되냐면은, 자, 요거, 요걸 해줘야 돼. 지금 육사사라고 했어요. 얘가 육사사. 이거를 sudo chmod 그 다음에 육사육으로 바꿔줘야 돼요. 그 다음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의 origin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현재 어떻게 나온다? 추가가 됐죠. 자, 위에랑 다른 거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 육사사라고 바꿔볼게요.
그 다음에 어, 지금 요 부분 읽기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를 제가 육사육으로 바꿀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제가 네모칸으로 친 요 부분 중에 여기가 지금 추가가 됐죠? W가. 어. 자, 기존에는 이제 어, 안 됐던 거예요, 이제. 그러니까 여기다가 권한을 줘가지고 현재 뭐 한 거냐면은 자, chmod 명령어를 통해서 자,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걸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점 오리진 파일을 자, 누가 코리아 에스티가 수정할 수 있게 permission 변경한 겁니다. permission을 변경한 거다. 음. 자, 여러분들은 이 permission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또 해보시고요. 정리를 해보시면 돼요. 자, 현재 계정, 접속 계정은 뭐다? 코리아 S입니다. 여기서 처음에 뭐 했다? sudo locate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그 다음에 fgrep 에이치티엠엘 그 다음에 아, 여기서 이제 이동을 했죠, 우리가. 자, 이동을 했습니다. 어떻게? 씨디를 통해서. 자, ls 하고 일단 이 파일의 어, 권한, 소유주는 누군지 확인을 했고요. 자, 터치하고 A라고 하면 뭐 뜬다? 허가 거부. 그 다음에 어, 뭐 지-, 지우는 것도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지우려고 했더니 허가 거부가 떠요. 자, 알더블유, 알더블유, R, 어, 이렇게 이거는 permission이 육사사다. 그 다음에 chmod를 통해서 우리가 한 건데, 자, 우리가 수정한 거는 어, 수정해야 될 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origin 요겁니다. sudo chmod 육사육 점 에이치티엠엘의 origin 이렇게 바꾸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자, 사가 읽기, 이가 쓰기, 일이 X. 어.
뭐 읽고 쓰고 실행한다. 요 뜻인데요. 아무튼 여기서는 읽기밖에 안 됐던 거를 우리가 뭘로 해준다? 쓰기까지, 수정까지 되게 현재 어, 변경을 해준 거다. 이렇게. 요거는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복사해서 아니면은 그냥 뭐 사실 root 들어가서 상관없는데 우리는 root로 들어가서 작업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다. 음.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자, chmod 요 명령어로 에이치티엠엘 폴더, 우리가 지금 요 에이치티엠엘 폴더에 있죠? 어. 요 폴더에 있는 거예요 지금. 음. 자, 폴더에서 자, 코리아 에스티가 파일 생성 가능하게 permission을 변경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 폴더는 제가 좀 이제 이 코리아 에스티가 좀 마음 놓고 쓰고 싶다라는 거예요. 자, 여기도 제가 터치하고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 하면은 허가가 못 뜹니다. 자, 왜 안 되는 거예요? 자, 여기 보시면 요거, 요거 보이시죠? 얘는 뭐예요? 폴더. 현재 폴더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폴더는 뭐야? 이거 폴더라고 했어요. D라고 시작하면 디렉토리, 그죠? 자, 이렇게 생긴 얘는, 자, 이거는 뭐냐면은 알더블유엑스는 뭐야? 읽고 쓰고 실행한다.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? 이만큼 읽고 쓰고 들어올 수 있다. 어. 이건 왜 안 되는 거예요? R은 뭐예요? 읽기예요. W는? 자, 한마디로 말해서 자, root가 아닌 타인, 이방인이 이 폴더 안에서 쓰는 게 이제 뭐냐면은 쓴다는 게 뭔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건데 불가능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sudo chmod. 자, 알더블유엑스를 다 더하면 뭐다? 자, 사, 이, 일을 다 더하면 뭐야? 칠이죠? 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한다? 여기다가 얘는 뭐야? 사고요. 얘는 일이에요. 그러면은 오잖아. 뒤를 칠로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럼 결국에는 뭐다? Sudo chmod 그 다음에 칠오칠 스페이스바 점. 자, 분명히 현, 아까 요게 안 됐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자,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터치하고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 하면 이제 됩니다. 하면은 어, 이제 된다라는 거야. 어, 이방인도 가능하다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, 에이에이에이 하고 W 나와요. 그 다음에 자, 아마 여기다가 하면은 되겠죠? 에이 점 에이치티엠엘 하면은 에이에이에이 잘 나오죠? 어. 자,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는 여기가 웹루트 폴더이기 때문에 그걸 찾아낸 거예요, 우리가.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이방인이 수정할 수 있게 이제 해준 거예요. 수정할 수 있게. 이거는 수업 페이지에다가 또 올려드릴 겁니다. 그거 보고 하시면 돼요. 자, 올려놨습니다. 한번 보시고 영상은 여기까지.